야외 활동이 늘어나며 반려견과 산책을 나선 이들이 많아졌는데요. 반려인 천오백만 시대. 그런데 반려동물 돌봄에 고민이 많다고요.
유튜브 같은 데는 너무 이렇게 무분별하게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닌 것도 되게 많아요, 정보가.
펫시터나 이제 뭐 관리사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기본적인 펫티켓 알려주고 하면은.
이런 고민을 해결해줄 교육과정이 있다고요. 반려견과 함께하는 수업 시간, 바로 반려동물 관리사 강의입니다. 능숙하게 선생님의 지시에 따르는 반려견. 자, 이제 실습을 해보는데요. 어? 그런데 움직이지 않습니다. 어우, 쉽지 않아 보이죠?
얘가 여러 번 사양됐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좀 저를 좀 너무 껌딱지, 다른 사람들을 잘 안 따르는 편이에요.
반려동물 관리사는 반려견의 성향과 특성을 파악하고 교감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억지로라도 끌고 가고자 이렇게 얘기를 하시겠지만 지금 펫시터를 위한 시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고서 가시는 그런 지혜도 사실 좀 필요해요.
우선 반려견과 스킨십을 하며 충분히 안정될 수 있도록 해줘야 한다고요.
엉덩이 좀 뭐 받쳐 보실까요? 네.
육 회차의 교육을 마치면 반려동물 관리사 자격증을 발급받고 취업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번 자리로 돌아가 보실게요. 네. 이제 이 교육이 끝나고 나면은 어, 플랫폼과 이제 연계가 되게 되거든요. 합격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본격적으로 펫시터로서의 활동을 하게 되는 거죠.
서울시 평생학습 포털에서 온라인 교육과 실습 강좌를 신청할 수 있는데요.
이게 교육이 꼭 취업 목적도 있지만 내 강아지를 이뻐만 하는 게 아니라 얘가 편할 수 있는 관리를 어떻게 할 수 있는 그것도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취미생활도 되고 뭐 경제활동도 되고 뭐 일거양득이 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양한 교육과 함께하는 사공오공 세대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합니다.